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 토요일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이 토요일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오늘 모임을 하는 날인데 오늘 못하는 날이죠. 이 주에 한 번씩 저희 파라다이스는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모임을 운영을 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 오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연락들이 오시는군요. 그러나 저희는 사정상 그렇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 예측이 가능한 그런 만남 주선을 해드려가지고 커플들이 되셔가지고 이렇게 데이트를 즐기시라고, 아, 이렇게 시간을 조절을 하는 게 낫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그렇게 운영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커플들이 많이 탄생을 하니까 말이죠. 물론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만나보니까 더 만나면 안 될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계속 만나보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제가 이렇게 공개 구혼을 드리는 것은 예측이 가능한 만남을 갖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고급 정보를 회원님들하고 함께 공유를 한다는 것을 아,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공개 구혼을 드리기 전에 어느 여인의 행복한 고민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분들은 한 육 개월 전에 개별적인 만남 주선을 해드릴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개별적인 만남 주선을 해드렸는데 공교롭게도 한 아파트 아래 위층에서 살고 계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분들은 더욱더 동기부여가 잘 됐고 말이죠. 그래서 만남을 계속적으로 가졌는데 뭐 아주 건전한 만남을 가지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자전거 타고 음악을 배우라 다니시기도 하고 평상시에서는 이렇게 학원을 다니면서 음악을 즐기시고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었죠. 이 남성분도 말이죠. 보통 분이 아니시죠. 아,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정말로 이 남성분도 아주 냉정한 분인데 임자는 따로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 여성분하고는 육십 대 중반의 나이입니다. 동갑이십니다. 이 여성분은 음악을 하시는 전문직 중에 근무하고 계시는 선생님이시죠. 그러니까 평일에는 시간이 돼가지고 저녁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음악학원도 다니고 즐겁게 데이트도 하고 시장에 장도 보러 다니시고 아 이렇게 지냈죠. 그런데 이제 토요일 날 일요일은 이 여성 의원님이 바쁘신 날입니다. 일요일은 아 교회 생활도 하시니까 말이죠. 또 토요일 날은 또 개인적으로 하시는 일도 있고 말이죠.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은 뭐 이틀 계속 연장 어디를 갈 수는 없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이 남성분이 무슨 산악회라든가 이런 모임을 다녀셨던 것 같습니다. 뭐 답답하시죠. 운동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말이죠. 술도 조금 하시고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한 육 개월이 되고 보니까 이 여성분이 아, 이 남자 참 괜찮다. 처음에는 친구 외에는 절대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였는데 이제는 마음이 서서히 이렇게 끌려가는구나. 끌려가는 게 아니라 이미 흠뻑 빠져 있다는 얘기죠. 제가 볼 때는 말이죠. 그런데 이 남성분에게 이제는 산악 모임이든 무슨 모임이든 절대 가지 말라고 이렇게 요구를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번 그러니까 휴가철에 여행을 할 수, 갈 수 있다고 이미 약속은 된 것 같은데 그래야 갈 수 있다고 모든 시간을 나와 함께 보내야 된다고 여성분이 이렇게 요구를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남성분이 허구한 날 맨날 지내니까 나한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산악회도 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술도 한잔하고 그럴 수 있는 시간은 가져야 되지 않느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였는데 이 여성분 저항이 아주 아주 강합니다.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참 고민이 많이 된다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고 어떻게나 마나 행복한 고민 하지 마시라고 했죠. 어떻게 일 년 삼백육십 일 내내 같이 지낼 수 있느냐고 말이죠. 그리고 이 남성분에게 서점에 가서 나하고 같이 안 있을 때는 책 보고 있으라고 이렇게 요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남성분은 이 책 보는 것도 말이죠. 어떤 동기부여가 있어야 책도 보게 되는데 뭐 사업하고 또 뭐 친구들하고 이렇게 시간도 갖고 그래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문제로 가지고 많이 투닥투닥 한 것 같은데 여성분이 이렇게 욕심이 너무나도 많다는 얘기죠. 그 일 년 육, 아, 삼백육십오 일 답답해서 같이 못 있습니다. 참 이런 커플들도 계십니다. 이런 남자를 만나기를 모든 여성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있죠. 그런데 이 여성분은 만난, 막상 만나고 나니까 이렇게 더 욕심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 남성분도 만만치가 않은데 그 여성분이라면 쩔쩔매고 그런다고 합니다. 어쨌든 아, 이런 커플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오늘의 공개구혼입니다. 이번 주 다음 주 참석하실 분이십니다. 여성분 육십, 오십구 세이십니다. 이분 참 아름다우신데 말이죠. 키도 크시고, 아, 이분은 말이죠. 이 삼성동에서 거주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번 주, 다음 주 참석을 하십니다. 임대업을 하고 계시고 말이죠. 그리고 남성분이십니다. 이분은 육십삼 세이십니다. 뭐 십일월생이니까 원래 육십이 세인데 그냥 육십삼 세로 하겠습니다. 이분은 감정평가사이시고 고려대학 경영학과를 졸업하신 분이십니다. 아, 이분이 몇 년 전에 저희 모임에 노코를 했다가 뭐 코로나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랬다가 이렇게 만나려고 하였었는데 잘 만나질 못했습니다. 아, 좋은 분을 만나고 싶다고 그러시는데 오늘 방송을 보고 이렇게 전화를 하셨군요. 참 오래간만에 아, 목소리를 들으니까 참 반갑더군요. 그래서 이번 주에 참석을 하시라고 제가 권해드렸습니다만 기꺼이 참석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군요. 남성 육십구, 오십, 육십오 세 자영업이십니다. 이분은 자양동에서 살고 계신 분이십니다. 이분 참석을 하신다고 하시는군요. 이렇게 세 분을 공개군을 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다음 주부터는 계속적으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을 하-, 신청을 하실 거로 예측이 됩니다만은, 아, 우리 싱글가족 여러분들 좋은 분들을 만나셔야 되는데 참 이것이 쉽지가 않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진리는 우리가 연관 있는 것이겠죠. 그러나 우리와 상관없는 진리라면 말이죠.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아무리 뛰어난 스펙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가슴을 흔들 수 없다면 만남에서는 무의미하다는 얘기죠. 스펙 좋아도 사회성이 떨어지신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성분이 이렇게 듣고 싶어하는 얘기가 무엇인지 이런 것을 아셔야 되는데 이 고학년이 될수록 그런 대화의 사회성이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참 안타깝습니다. 이것을 제가 얘기한다 그래서 이것이 무슨 이론이라 학문으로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어쨌든 지혜를 발휘하셔가지고 좋은 만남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 토요일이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